끝내야 되죠? 아, 그래요? 자, 그러면 주먹, 주먹, 가만히 앉으세요. 자, 자, 떠들면 이제 끝내고, 떠들면. 자, 떠들면, 떠들면 갈 거예요. 자, 완전히 무서운 거, 이번에는.
오, 어떡해.
떠들면 갈 거예요. 자, 여기에다가 이걸 놓고, 요, 여기 보세요. 절대 따라오면 안 돼요. 어, 어.
어,
이걸 여기에다가 이렇게 놓을 거예요. 그러죠. 자, 어? 아. 자, 여기에다가, 보세요. 어, 이렇게 넣을 거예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, 세 개, 보세요. 여기 있어요, 없어요? 여기 있어요, 없어요? 여기 있어요, 없어요? 야, 이것을, 자, 우리 선생님이, 자, 우리 지호 선생님이 이걸 내가 안 보는 순간에 이렇게 흔들 거예요. 어, 이렇게 자리를 바꾸면, 이렇게 자리 바꾸면. 어, 그런데 내가 맨손으로 이걸 내칠 거예요. 자, 나와보세요. 자, 준비. 주, 주먹. 자, 내가 알아맞히면 안 되니까 잘해. 이 상태에서 자리 바꾸면. 자, 우리 다 같이 박수! 박수!
어,
박수! 됐어요? 예, 들어가세요. 자, 그러면은, 자, 제가 못이 없는 컵에는 손으로 할 거예요. 내가 마술사기 때문에. 진짜로. 근데 이거 팍 두들면은 못에 찔려 안 찔려? 어, 만약에 다쳐도 내가 나 보험사에 보험을 청구할 거예요. 어린이집에 청구한 게 아니고, 알았죠? 자, 봐보세요. 자, 이거 봐보세요. 하나, 둘,
어, 어, 깜짝.
오, 자,
없네.
자, 하나, 둘, 셋. 어, 하나, 둘, 셋. 어, 왜, 이럴 때는 반응이, 반응이 없어. 어, 이거, 이거 봐봐요. 진짜, 진짜, 요, 요, 어, 진짜. 어, 진짜. 어, 진짜 나와요, 안 나와요?
어, 무서워.
그래서 이거 따라하시면 안 돼요. 어.